안녕하세요. 오늘은 생화 같은 카네이션 한번 짜볼게요. 팁은 저는 코리아 팁 124번으로 지금 짜고 있거든요. 먼저 밑기둥을 이렇게 넓게 좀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 좀 배우실 때 그 카네이션이 좀 주름도 많고 그래서 어떤 약간의 룰을 좀 갖고 짜시면 좀 편하게 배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3등분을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자, 그 3등분 잡아준 거에 그 옆을 짜고 그 다음에 감싸주고 이런 식으로. 그 대신 요거를 맨 처음에 짰던 그 기둥보다 조금씩 높게 짜셔야 돼요. 조금 올려서 짜시고 옆을 나가주시고, 그리고 이제 그 사이사이를 이렇게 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일단 모양을 이렇게 봤는데요. 자, 이렇게 3개 짜고 그 다음에 그 사이사이를 또 이렇게 짜게 되면은 6개가 이렇게 나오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사이를 주름을 약간 잡아서 밑으로 내려줄 거예요. 근데 이게 주름 잡는 거는 이렇게 뭐 흔들어서 주름을 잡을 수도 있고 한데, 좀 약간 그 앞쪽으로 밀듯이 이렇게 내려주시면 자연스럽게 주름이 좀 잡혀요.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약간 위로 올려서 앞으로 밀듯이 하면서 밑으로 내려주시고, 또 이런 식으로 해서 잡아주시면 아주 쉬우면서 생화 같은 그런 카네이션을 이제 만들 수가 있어요. 밑기둥을 한번 이렇게 단단하게 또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카네이션의 하이라이트죠. 자, 이렇게 가위로 이렇게 가위집을 조금씩 내주시면은 그 카네이션의 그 뭐죠? 러플러플한 거에 약간 찢기 듯한 느낌, 그 느낌을 이제 받으니까 아, 이게 카네이션이구나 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좀 다듬어 주시면 조금 모양이 잘 안 나왔어도 이렇게 가위집만 냈어도 생화 같은 느낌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짜봤고요. 다시 한번 좀 약간 요거보다 크게 한번 짜볼게요. 자, 밑기둥을 조금 높게 좀 짜주세요. 자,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단단하게 밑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요.
가운데를 기준을 잡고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하면서 내려주시는 거예요. 근데 너무 지그재그 보이듯이 하는 것보다는 약간 살짝살짝 지그재그 하시면 되고요. 그 사이를 기준으로 두고 하나 올리고 옆으로 감싸주고 하나 올리고 옆으로 감싸주고. 근데 이거 하나 올리실 때 약간 맨 처음 거보다는 더 높게 짜시면 더 이뻐요. 이 꽃이 높낮이가 있어야지 이게 좀 입체감이 생기니까. 자, 이번에도 똑같이 그 사이를 지금 짜주는데요. 요건 더 위로 올렸어요. 그리고 또 감싸주고 올리고 감싸주고. 그러면 맨 처음에 3개 짜고 감싸준 데다 또 짜주니까 6개의 이제 뭐죠? 형태를 이제 만들었잖아요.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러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사이를 놓고 약간 위로 잡아 당기듯이 하면서 앞쪽으로 밀어주시고, 자, 위로 당겨 주시면서 앞으로. 자, 러플을 만드실 때 이게 그러니까 앞쪽으로 밀고 약간 사선으로 약간 내려주세요. 그러니까 뭐 직선, 그러니까 사선으로 <laughs> 내려주셔야지 이게 약간 그 모양이 좀 자연스럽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러플 주시고 내려주시고. 자, 이번에는 한 단을 좀 더 짜보려고 하는데요. 요 한 단 짜실 때는 그 위에 짰던 거 그거보다 약간만 좀 더 크게 짜는데 너무 그게 밖으로 많이 튀어나오듯이 짜시면 꽃이 안 이뻐요. 그래서 이렇게 좀 짜시는데 첫 번째 단보다 약간만 좀 더 크게 짜시면 돼요. 자, 이렇게. 지금 봤을 때는 좀 카네이션 같은 느낌이 좀 덜 들잖아요. 이제 이럴 때 이제 가위집을 이렇게 내주시면은 효과가 확연하게 나타나거든요. 자, 지금 제가 이렇게 가위집을 좀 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네. 조금 앞으로 잡아 당기듯이 하셔도 되고요. 가위에 따라서 조금 틀리긴 한데 이렇게 모양을 봐 가시면서 가위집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카네이션을 한번 짜보세요. 어떤 규칙을 조금 갖고 짜시면 훨씬 이해하기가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준비해 봤어요.